안녕하세요, 비츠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어느새 벌써 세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인테리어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가장 먼저 확인해볼 올해의 트렌드는 바로 올해의 컬러입니다. 컬러 트렌드를 주도하는 팬톤에서 올해의 컬러를 클래식 블루로 선정하였는데요. 클래식 블루는 보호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정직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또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클래식 블루. 그에 맞춰 다양한 분야에서 클래식 블루를 디자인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건축 인테리어에서도 트렌드에 맞는 색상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어떤 모습인지 살펴볼까요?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색상인가요? 비츠는 너무 만족스러운 색상인데요. 잠깐! 이쯤에서 클래식 블루와 어울리는 조명을 보고 갈까요? 바로 하와이안 인테리어 조명. 블루 색상을 메인으로 적절히 섞인 색상이 푸른 바다와 같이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하와이안 인테리어 조명. 이천이십 년 트렌드 색상 클래식 블루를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하나만 알려드리긴 아쉬워서 하나 더! 인테리어 색상으로 주목받는 또 한 가지 색상, 바로 더스티 그린. 차분히 가라앉은 분위기로 침착함을 제공하며 안정감을 주는 색상인데요. 인테리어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살펴볼까요? 차분한 느낌의 더스티 그린, 어떠신가요? 바쁜 하루를 보내고 휴식이 필요한 당신! 마음의 안정을 찾으며 비츠로 힐링하세요. 더스티 그린과 어울리는 스탠드 조명으로 부드러운 곡선, 조형적인 형태, 깔끔한 그린 컬러의 조합이 매력적인 로겐 프로방스 스탠드 조명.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인테리어 트렌드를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트렌드 컬러로 지정되었지만 모두의 취향에 만족할 수 있는 색상은 아닐 수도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자신의 취향에 따라 스타일링하는 멋진 자신감을 보여주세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